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월 23일 목요일날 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침에 일정 잡혀있는 게 있어가지고 영상이 조금 늦어집니다. 대략 오후 한두 시 정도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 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시작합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쪽에 제품 보기 이렇게 클릭하시면 설 선물 제품들만 모아놨습니다. 구입하지 않아도 저에게 많은 도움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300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20% 추가 세일되고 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체크 스카프 이런 제품 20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제품은 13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물 가디건이라든지 버버리 제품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140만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카 종류들도 계산해보시면 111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패딩은 현재 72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큰 사이즈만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체크셔츠 42만원에 하나만 구입하셔도 바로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할인받으시면 이런 제품 95,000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케이블 니트라든지 리넨 셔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10만원 아래쪽으로 구입 가능하다는 거, 데님 셔츠 판매되고 있고 랄프로렌 폴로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고, 스톤 아일랜드 제품 같은 경우도 색상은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가격은 괜찮다는 거 70만원 초반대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 아일랜드 이런 코트는 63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더블RL 보여드리고 있는 모자 이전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현재는 7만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이라든지 엔타이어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인기 제품 여러가지 추가적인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볼거리 굉장히 다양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여성 제품 마찬가지 아이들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클럽 21 싱가포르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기존과 같은 그 정도 금액은 아니지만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새로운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이 가능합니다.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 가장 기본적인 제품 32만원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세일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25만 6천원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관부가세 전부 다 합산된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무료 배송까지 가능하다는 거. 꼼데가르송 인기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같은 경우도 20% 세일 받으시면 18만원 정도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꼼데가르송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 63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아미 제품이라든지 솔리돔, 질샌더 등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플라넷 최대 70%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기존 금액에서 가격이 더욱 떨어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아디다스 보여드리고 있는 울트라부스트 이런 제품 사이즈만 맞으시면 29파운드 구입 가능해서 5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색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잭퍼셀과 콜라보한 이런 제품들 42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42파운드 계산해보시면 74,000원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resell 사이트에서 15만원 정도는 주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다는 거, 기본적인 꼼데가르송 제품보다 조금 특이해 보일 수 있는 이런 제품 같이 확인해 보시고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동일한 금액에 큰 사이즈도 판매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지부스트 보여드리고 있는 퀀텀 60파운드 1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지부스트 부츠 종류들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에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스피드러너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계산해보시면 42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볼거리 굉장히 다양합니다. 가격도 이전보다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워드 사이트 정상가 여러가지 제품 20% 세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러닝 클라우드몬스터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데 아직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요거 이 금액에 절대 만나볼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23만원 판매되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18만 7천원까지 가격이 떨어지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 사이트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해서 18만 7천원이 최종 비용 된다는 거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흰 색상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 제품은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남성 사이즈 같은 경우도 사이즈 몇몇 가지 채워져 있습니다. 250mm, 275mm 판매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20% 세일 적용 가능해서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기본적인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5 제품부터 인기 제품 여러가지 전부 다 20% 무료 배송 가능한 사이트여서 가격 좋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계속 소개시켜드렸던 10% 할인코드 종료됐지만 정식적인 할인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안타깝게 어플을 사용하셔야지만 할인코드 적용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 사이트 뒤쪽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오늘은 제품을 따로 뽑지는 않았고 브랜드별로 제품들 모았습니다. 다른 곳에는 절대 세일되지 않는 보테가 베네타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보시면은 디올 옴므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구찌 핸드백이라든지 벨트, 지갑 종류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에르노 패딩 제품들도 신상 제품 여러가지 들어와 있고 추가 세일 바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르메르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안되는 로에베 제품이라든지 몽클레어 제품 같은 경우는 재고 가장 많습니다. 마찬가지 추가적인 10% 세일되고 있고 프라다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포함됩니다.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990 버전 6 제품, 마블헤드 요색상 인기 많은 제품인데 가격이 대박 금액은 아니지만 이 사이트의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168불 판매돼서 24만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환율을 계산해보시면 1430원으로 환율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164불로 가격 좋습니다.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소프트팩 65만원 판매되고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은 역대급 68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직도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는데 재고가 3개, 2개 뭐 이렇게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빠르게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마찬가지 70만원, 현재는 큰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거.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라든지 백로고 반팔 티셔츠 13만원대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코글 사이트 최대 70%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발 따뜻한 이런 제품 19만원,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둘러보시면 되고, 마페테 제품 같은 경우도 사이즈 거의 빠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네이비 색상만 18만원 저렴한 금액. 고어텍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든지 호카오네온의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메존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베이비 폭스 가디건은 20만원, 메존키친의 제품들은 가격이 워낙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제품은 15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비비안웨스트우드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혼방 가디건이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이 사이트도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레지덴자 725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설맞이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5% 세일되고 있습니다. 제품을 따로 찾지는 않았는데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보이고 라코스테 제품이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명품 제품까지 다양하게 판매되는 사이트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띠어리 아울렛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장바구니에 2개 담으시면 추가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더욱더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가장 기본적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폴리패딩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 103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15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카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추가적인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간 제품들도 몇몇 가지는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클럽 모나코 미국 공식 홈페이지 추가적인 40% 세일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코트 종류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점잖은 디자인의 다양한 제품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한나 브랜드 미국 공식 홈페이지. 요 브랜드 같은 경우는 아이들 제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현재 발렌타인데이 맞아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신규 고객 추가적인 20% 세일도 가능합니다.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귀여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추가적인 20% 직접 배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누카 닥터 미국 공식 홈페이지. 지금 시즌이 아니면 이 금액 절대 구입 못합니다. 요런 세일 대략 분기별로 나오기 때문에 미리 제품을 구입하신 다음에 쟁여놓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꿀 종류 같은 경우는 상하지도 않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의약품 등급의 요런 제품 60불 판매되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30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4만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금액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전부 다 10만원이 넘는 금액으로 판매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 좋다는 거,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세일 언제 종료될지 모릅니다. 제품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우트 사이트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회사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키크론 기계식 키보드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보시면은 아래쪽에 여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10불 추가 세일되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제품 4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계산해보시면 57,000원에 풀 사이즈 숫자 키보드까지 달려있는 이런 제품들도 가격 좋고 키크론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10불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구글 픽셀 1세대 제품 새 제품인데 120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애플워치 밴드 종류 정품인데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서 여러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B&W 미국 공식 홈페이지 리퍼 제품 가격 좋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헤드폰 같은 경우 149불에 구입이 가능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없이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21만 3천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B&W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명기 중에 명기로 사운드 끝내줍니다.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리퍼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이 가능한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49불 이상 구입 시 무료 배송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스탠리 보여드리고 있는 텀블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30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기존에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보다 용량이 살짝 작은 제품 기본으로 구입하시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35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빨대 달려있는 텀블러는 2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드월트 보여드리고 있는 드릴 세트 배터리 포함해서 134불 무료 배송되고 있어서 134불 계산해보시면 19만 2천원 판매됩니다. 워터픽 보여드리고 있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제품 57,000원 구입 가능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대부분의 모든 제품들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냄비 세트 어저께도 소개시켜드린 제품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무료 배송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는 거, 21개 세트로 18만 3천원 구입 가능하고 전체 페이지 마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테무 사이트. 생활용품 같은 경우는 가격을 절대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좋다는 거, 요즘에 배송도 빨라졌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래쪽 링크에서 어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첫 번째 구입 시 또는 재설치 구입 고객 시 30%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소개시켜드릴 대부분의 제품들은 저도 구입해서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냄비 뚜껑 이런 제품들 쓸만합니다. 5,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케이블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제품 1,200원에 다이슨 보여드리고 있는 거치대 이런 제품들 17,000원 판매됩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달라붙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는 제품이고 여러 리뷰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어로 전부 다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신발을 말릴 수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드라이기라든지 골전도 이어폰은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15,000원 판매되고 있고, 요거는 저도 구입하지는 않은 제품인데 바쁠 때마다 맨날 주걱을 찾고 있는데 요거 이렇게 걸어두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이폰 보여드리고 있는 강화유리 2,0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저도 동일한 제품 사용해서 예전에는 비싼 제품 구입했는데 깨지는 빈도가 동일하다는 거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습니다. 이런 제품 확인해 보시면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시고 할인 코드도 입력하셔가지고 30%도 세일받아서 저렴한 금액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일은 영상이 조금 늦어집니다. 오후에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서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